자, 우리 자이스토리 고1 수학 1 A55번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네, 저는 앞서서 이미 풀어서 올렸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55번이 누락돼 있더라고요. 자, 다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equal 2일 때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뭐 이것도 풀이 방법이야 여러 가지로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우리 제곱 플러스 제곱분의 1이 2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우리 어떤 식 세울 수 있겠다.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이 뭐라는 거 알고 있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플러스 2가 된다는 거 우리 곱셈 공식으로서 알고 있으니까 얘를 이용해 줄 수도 있겠죠. 어떻게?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equal 얘 대신에 이제 2 써줄 수 있는 거냐. 그럼 2 플러스 2니까 4 놓고, 아, x 플러스 x분의 1이 뭐구나? 플러스 마이너스 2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얘를 통해서 세제곱해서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을 구해줄 수 있겠죠. 어떻게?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 전개하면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 플러스 3 곱하기 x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되는 거 알고 있잖아. 자, 그럼 얘 대신에 이제 몇이죠? 2 써주면 되겠고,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은 뭐가 되겠어? 아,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2구나. X 플러스 x분의 1은 플러스 마이너스 2니까 세제곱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8이다 쓸 수 있겠죠? 얘 equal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 그리고 3 곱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6이 되겠다. 그죠? 그럼 우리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6 이항해주면 되겠고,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이 뭐가 되겠다? 플러스 마이너스 6 이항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8에다가 어떻게 되겠어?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6이 된다. 뭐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이게 조금 복잡하다 하시는 분은 이제 숫자를 나눠서 계산을 해야겠죠. 플러스 8 마이너스 6하고 마이너스 8 플러스 6하고 계산하면 뭐가 되겠다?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55번에 4번 되겠고요. 만약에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방법이 아니라 좀 다른 방법으로 풀고 싶다 하시면 우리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자, x제곱이 있고 x세제곱이 있네. 자, 제곱과 세제곱의 연관성 생각하면 뭐가 되겠어? 아, 제곱을 세제곱하면 6제곱이 되고 마찬가지로 세제곱을 제곱해도 6제곱이 되는 걸 알고 있죠. 아, 여기 x를 빼먹으니까 뭔가 좀 이상하죠? X제곱의 세제곱이 x의 6제곱, x세제곱의 제곱도 x의 6제곱이 된다라는 걸 알고 있다. 자, 이 방법을 이용해서도 우리 풀어줄 수 있겠죠.
자, 아래 싹 지워주고 한번 다시 풀어볼게요. 그럼 자, x제곱의 세제곱이 6제곱이었고 x세제곱의 제곱도 x의 6제곱이었다. 자, 얘 이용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얘 전체 세제곱하면 뭐가 되겠어요? x의 6제곱 플러스 x 6제곱분의 1 플러스 3 곱하기 x제곱 곱하기 x제곱분의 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자, 여기 어차피 1 되는 거는 지워주고, 그리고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도 우리 몇이라는 거 알고 있어요? 얘가 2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식 써줄 수 있겠다. 좌변은 2의 세제곱이니까 8이 되겠고 8 equal x6제곱 플러스 x6제곱분의 1 거기에 플러스 6 되겠죠. 자, 6 이항하면은 x6제곱 플러스 x6제곱분의 1이 뭐가 돼요? 그냥 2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자, 얘는 또 뭐랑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 얘를 제곱하면 또 뭐가 돼요? 얘는 x6제곱 플러스 x6제곱분의 1 플러스 2 곱하기 x세제곱 곱하기 x세제곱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자, 1 되는 거 지워주고 남는 게 뭐야? 아, x6제곱 플러스 x6제곱분의 1 플러스 2가 되겠구나 얘기할 수 있죠. 얘를 우리 인용을 해주자. 자, 그럼 플러스 2 이항하면 x6제곱 플러스 x6제곱분의 1은 뭐가 되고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 전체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우리 6제곱 플러스 6제곱분의 1은 위에서 2라는 거 구해놨죠? 2로 바꿔주면 뭐가 되겠다? 2 equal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 전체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다. 자, 마이너스 2 넘겨줄 거고 나오는 식이 뭐가 돼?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 전체 제곱이 4다 나타낼 수 있죠? 자, 양변 루트 씌워주면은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 뭐가 되겠다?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다 얘기할 수 있죠? 그리고 55번의 정답 4번 되겠습니다.